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지난 오월 삼성이 갤럭시 북이라는 새로운 노트북을 내놨죠. 갤럭시라는 스마트폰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만큼 세련되고 가벼우면서도 갤럭시 모바일 기기와의 놀라운 연동성을 자랑하는 게 특징인데요. 삼성은 이번 칠월에 썸머 페스타라는 행사를 통해서 갤럭시북 프로 구매자들에게 다섯 가지 혜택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칠월 일일부터 진행되는 이번 썸머 페스타에 어떤 혜택이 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요. 갤럭시북 프로의 주요 특징까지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삼성전자의 제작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번 썸머 페스타 행사의 첫 번째 혜택은 나만의 갤럭시북을 만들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디즈니 커스텀 스티커 삼 종을 증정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 스티커입니다. 삼 종을 모두 주기 때문에 양이 넉넉하겠죠. 스티커 한두 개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많이 붙여서 눈에 띄게 만드는 것도 좋겠죠. 개인적으로 우디와 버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한번 붙여봤습니다. 스마트폰에도 이렇게 같이 붙여주면 더 갤럭시 패밀리 같아 보이겠죠? 이번에 갤럭시북 프로를 구매하신 분들은 이 디즈니 스티커로 꼭 나만의 갤북구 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 구매 혜택은 갤럭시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건데요. 바로 갤럭시 기기 오십 퍼센트 할인 구매 혜택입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 팬텀 바이올렛 색상이나 갤럭시 워치 액티브 사십사 밀리미터 블루투스 블랙 모델, 팔 인치의 갤럭시 탭 A with S펜 와이파이 블랙 모델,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반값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다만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은 딱 한 개뿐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노이즈 cancelling이 가능한 최신 갤럭시 버즈 프로냐, 깔끔한 디자인의 모든 기능을 다 가진 갤럭시 워치 액티브 투냐, S펜을 지원하는 실속 있는 팔 인치의 갤럭시 탭 A냐, 신중하게 선택하셔서 꼭 필요한 제품으로 구매하시길 바랄게요. 세 번째 혜택은 홈 트레이닝이 일상이 돼버린 요즘 사람들을 위해서 삼성 홈피트니스 베이직 삼 개월 체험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삼성 홈피트니스는 이제 막 시작한 삼성의 새로운 건강 서비스인데요. 이번 썸머 페스타 이벤트를 통해서 호텔 신라 트레이너에게 직접 필라테스와 요가, 바디웨이트, 댄스까지 다양한 강의를 삼 개월 동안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거리 두기가 계속되고 있는 요즘 스타 강사의 수업을 집에서 들으면서 따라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네 번째 혜택은 갤럭시 북을 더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제휴 콘텐츠를 무료로 드리는 혜택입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자격증이나 외국어 또 상식을 공부하는 성인들에게도 아주 유용한 콘텐츠죠. 삼성 에듀 일 년 무료 수강권을 드리고 있고요. 한글 파일과 워드, 파워포인트, 엑셀 등 모든 파일을 편집할 수 있는 한컴 오피스 이공이공과 육십삼만 오천오백 원 상당의 프로그램이 포함된 한컴 삼성 오피스팩, 갤럭시북을 영화관으로 만들어줄 동영상 오티티 서비스 시즌 구십 일 이용권, 책과 오디오북을 읽을 수 있는 국내 최대 독서 플랫폼인 밀리의 서재 삼 개월 구독권까지 모두 드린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혜택은 각종 피씨 액세서리와 캠핑 용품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받아서 살 수 있는 혜택인데요. 캠핑 의자와 레이저 프린트, 외장 에스에스디, 마우스, 텐트까지 품목이 다양하니까요. 직접 둘러보시고 필요한 물건이 있다면 저렴하게 얻어가시면 되겠죠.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써머 페스타 다섯 가지 혜택은요, 구매하신 갤럭시 북에 탑재되어 있는 갤럭시북 멤버스 앱에 접속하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미 구매하신 분들이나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잊지 말고 신청하셔서 이 다섯 가지 혜택 꼭 모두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갤럭시 북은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 걸까요? 오늘 저는 삼십구 점 육 센티미터형 갤럭시북 프로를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이 제품의 특징을 간단하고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모델은 십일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일일삼오 지 세븐 프로세서와 엠엑스 사오공 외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무게는 일 점 일오 킬로그램, 두께는 십삼 점 삼 밀리미터로 외장 그래픽을 탑재하고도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백라이트가 필요 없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가 경량화에 한몫하고 있는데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컬러 볼륨 백이십 퍼센트로 영화 감상이나 쇼핑, 에스엔에스를 시청할 때 정확한 색상 표현으로 몰입감을 높여주고요. 블루 라이트 감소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편안하다고 합니다. 얇은 두께지만 풀 사이즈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유에스비 포트가 있는 게 인상적이죠. 여기에다 백육십칠 그램밖에 안 되는 C타입 어댑터는 휴대성을 극대화시켜주고 있는데요. 삼십 분만 충전해도 최대 여덟 시간 반 사용이 가능하고요. 스마트폰이나 버즈도 충전할 수 있으니까 이제 충전기는 이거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되겠죠. 램은 저전력인 엘피디디알 포 엑스의 듀얼 팔 기가 온보드 램이 들어가 있고요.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는 사 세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읽기 속도는 초당 육천사백 메가, 쓰기 속도는 초당 이천육백 메가에 가까운 놀라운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슬롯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에스에스디를 추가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얇고 가볍지만 내구성이 뛰어난 것도 매력적인 점인데요. 삼성전자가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제품의 내구성 테스트 외에도 미 군사 표준 규격을 통과하는 견고함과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이 새로운 갤럭시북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이 갤럭시 모바일 기기와의 연동성일 텐데요. 오늘 그 중에 몇 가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갤럭시 스마트폰과 갤럭시 북 사이의 파일 전송이 아주 간편해졌습니다. 갤럭시북 프로에 있는 퀵쉐어 앱을 실행해주면 준비는 끝나는데요. 갤럭시 폰에서 퀵쉐어를 통해 파일을 갤럭시 북으로 보내거나 갤럭시 북의 퀵쉐어 앱에서 파일을 선택해서 갤럭시 폰으로 간단히 보낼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칠백오십 메가 파일을 옮기는데 고작 십 초밖에 걸리지 않더라고요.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기능인데요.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을 갤럭시 북의 보조 모니터로 사용할 수 있는 세컨드 스크린 기능입니다. 연결도 간단한데요. 탭 에스 세븐에서 세컨드 스크린 기능을 켜주고요. 갤럭시 북에서는 무선 디스플레이로 탭 에스 세븐을 선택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세컨드 스크린은 갤럭시 기본 기능인 만큼 안정성도 비교적 뛰어나고요. 탭 에스 세븐의 S펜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기존 피씨의 설정이나 앱들을 갤럭시북으로 그대로 옮겨올 수 있는 갤럭시북 스마트 스위치라는 편리한 앱도 있는데요. 어떤 설정을 가져올 건지, 또 어떤 앱을 가지고 올 건지, 그리고 어떤 파일을 옮겨올 것인지 선택이 가능하니까요. 갤럭시북을 새로 구매했더라도 바로 기존 피씨처럼 세팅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갤럭시 스마트폰과 갤럭시북의 갤러리 앱을 동기화해서 스마트폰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노트북에서 바로 편집할 수 있고요. 갤럭시 버즈 같은 갤럭시 웨어러블 기기와 원클릭으로 연결이 가능하기도 하죠. 또한 사용자 휴대폰 앱을 이용하면 갤럭시 스마트폰 화면을 그대로 갤럭시북 화면에 띄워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 갤럭시북 프로 어떻게 보셨나요? 가볍고 얇은 외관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갤럭시 모바일 기기나 웨어러블 기기와의 연동성까지 강화되면서 갤럭시라는 이름이 잘 어울리는 노트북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갤럭시 생태계를 완성해보거나 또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혜택이 준비된 이번 칠월 써머 페스타 이벤트를 활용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썸머 페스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참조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잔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